안녕하세요. 움직이는 그리다입니다. 오늘은 뉴만 발목과 발의 관절학 아홉 번째 강의입니다. 관절학의 마지막 강의입니다. 그러면 시작할게요. 네, 오늘의 강의 내용은 발가락뼈 사이 관절, 그 다음에 걷기 후기 디딤기 동안 발 앞부에 있는 관절의 작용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발가락뼈 사이 관절의 구성, 손가락의 같이 각각의 발가락은 몸쪽 발가락뼈 사이 관절, PIP 관절, proximal interphalangeal joint, 먼쪽 발가락뼈 사이 관절, distal interphalangeal joint. 그래서 엄지발가락과 유사한 엄지발가락 하나의 발가락뼈 사이 관절은 interphalangeal joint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가락뼈 사이 관절의 관절면의 형태는 몸쪽에 볼쪽, 볼록한 발가락뼈 머리와 먼쪽에 오목한 발가락뼈 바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가락뼈 사이 관절의 관절의 결합 조직, 발가락뼈 사이 관절들에 있는 결합 조직의 구조와 기능은 일반적으로 발허리 발가락 관절에 설명된 것과 비슷합니다. 견인대, 발바닥판 그리고 관절 주머니가 있으며 발허리 발가락 관절보다 더 작기나 경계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발가락뼈 사이 관절의 움직임은 발가락뼈 사이 관절의 가동성은 주로 굽힘과 폄을 동작을 하며 당연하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폄과 보다는 굽힘이 크고, 왜냐하면 앞으로 추진하기 위해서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쪽 관절보다 몸쪽 관절의 운동이 더 큰 경향이 있습니다. 발가락 굽힘근과 발바닥 인대에서 수동장력을 의해서 폄은 대개 제한됩니다. 걷기 후기 디딤기 동안 발 앞부에 있는 관절의 작용, 걷기 시 발 앞부의 특징, 디딤기 끝부분에서 발 중간부와 발 앞부는 마지막 밀기, push-off에 관련된 스트레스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비교적 안정되어야 합니다. 저번에 말했죠. 그래서 활이 올라, 안쪽으로 올라가죠. 아, 여기 써있구나. 국소적인 내재적 근육과 외재적 근육, 특히 뒤정강근 활성 외에도 안쪽 세로활의 상승에 의해 발이 좀 더 안정적입니다. 아까 말했던 활이 상승한다는 거죠. 왜냐면 타입, 뭐지, 뼈와 뼈 사이들의 어, 안정감 있게 더 밀착시키게 되고, 그러면 supination이 있을 때 어, 안정된 발로서 어, 앞으로 추진할 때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안쪽 세로의 상승에 발이 좀 더 안정된다고 말씀할 수 있겠죠. 그래서 후, 걷기 후기 디딤 동안 발 앞부의 관절의 작용, 그래서 권양기 효과, 활을 들어올리기 위해서 사용된 일차적인 기전 중에 하나는 권양기 효과로 설명할 수 있는데 발끝서기를 통해 설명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느슨해 있죠? 이게 평발처럼 느슨해 있죠? 작용도 크게 두껍지도 않고, 근데 이 상황에서 외재 근육인 뭐 뒤 정강근이겠죠. 아니면 어, 여기서는 이제 아킬레스 근육 같은 이제 카프 머슬이겠죠. 외재성 근육 카프 머슬이 딱 당기면 발바닥 있는 이 엠티피, 엄지 엠티피 관절이 잡고 있으면서 익스텐션 되겠죠. 그러면 얘가 점점점 어떻게 돼 있어요? 잡아당기니까 점점점 탄력이 생기면서 장력이 길어지면서 장력 생기겠죠? 똑같아요. 얘도 지금 권양기인데 여기가 엠티비 관절입니다. 여기가 근막이에요. 얘가 이렇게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엠티피 관절이 폄할수록 똑같은 상황이겠죠? 이렇게 할수록 보면 근막 여기 줄은 어떻게 돼요? 팽팽해지겠죠. 팽팽해지면서 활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깊은 발바닥 근막의 발가락 사이의 간접적인 부착 때문에 발허리 발가락 관절들의 완전편, 발등 굽힘은 안쪽 살활의 장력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증가된 활은 활을 안정시킵니다. 발꿈치와 발의 대부분이 들리게 될 때 체중은 좀 더 안쪽으로 발허리뼈 머리 쪽 쪽으로 향해 앞쪽으로 이동합니다. 안쪽으로. 그래서 이곳의 지방덩이는 뼈에 대한 손상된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종자뼈는 엄지발가락의 깊은 근육의 힘줄을 보호시킵니다. 그래서 아까 체중은 좀 더 안쪽으로 향한다. 그래서 체중 부하가 안쪽으로, 그리고 엄지발가락이 체중 부하와 움직임의 크기가 크다, 크다. 따라서 엄지발가락선 스트레스가 증가와 그에 따른 변형이 많이, 변형과 외상이 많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엄지발가락 각, 각쪽 힘이 발생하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걷기 후기 둔관 두등기 동안 발 앞부의 관절의 작용, 권양기 효과, 신장된 발바닥 근막과 강화된 활에 의해 안정되며 둘째, 넷, 셋째 발가락선은 장땅지근과 가자미근 수축에 의해서 만들어진 큰 구부림 모멘트를 견딜 수 만한 단단한 지뢰가 지뢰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이렇게 디딤기 막바지 후기 동안 발꿈치뼈에서 발가락 바닥부까지 전달하는 발바닥의 근막의 기능 상실은 활을 상시키는 권양기 기전의 효율성을 제한합니다. 당연하겠죠. 그래서 아까 둘째, 셋째 발가락선은 압력이 발바닥, 발바닥 압력이 제일 사, 큽니다. 그래서 아까 저번주도 계속 말했지만 둘째, 셋째 발허리 발가락의 바닥에 압력이 커지면서 굳은 살도 많이 발생합니다.
평발. 평발 불안정한 평발 가지고 있는 사람은 발끝 서 있는 시도를 할 때 나타나는 병리학적 역사에 고려해 봅시다. 비록 신경근 병리는 없지만 최대한 근육 노력을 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발꿈치 들어오는 양이 상당히 감소하게 되겠죠. 당연히 효과적으로 안쪽 서리가 없다면 불안정하고 잠자기, 잠기지 않는 발등, 발 중간부와 발 앞부는 체중을 위해 저, 처지게 됩니다. 과도한 유연한 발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일반적으로 발목, 발허리 관절의 발등 굽힘 쪽으로 움직임을 유발합니다. 불, 뭐지? 축이 변하는 거죠. 정상적인 손은 여기에서, 여기에서 축이 일어나고 축이 또 여기에서 일어나죠. 여기, 여기서 여기 두 가지 축에 의해서 일어나는데 축이 어디서 일어나냐면 발목, 발허리 관절에서 일어납니다. 발등 굽힘합니다. 유발하는. 그래서 이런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발목, 발허리 관절이 뭐 어디겠어요? 여기 발허리 관절들이고 여기겠죠? 여기, 여기 발목, 발허리 관절이면 그래서 여기에서 유발되기 때문에 여기는 움직임이 없습니다. 여기만 지금 활처럼 이렇게 휘었죠. 이런 변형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운동 형상학적 반응은 외재성 발가락 굽힘근들이 신장시키고 발가락 폄을 제한하게 됩니다. 봐봐, 폄도 잘 안 돼요. 그러면 그래서 특정 원인과 결과와 관계없이 발허리 발가락 관절의 감소된 폄은 발의 안정시키기 위한 권장 효과가 효율성을 감소시킵니다. 아까 말한 대로 똑같은 상황 말하는 겁니다. 걷기 후기 디딤기 동안에 발 앞부에 있는 관절의 작용. 그래서 이제 디딤기 동안에 이제 설명을 좀 해볼게요. 어, 초기 디딤기, 후기 디딤기, 그다음에 중간 후기 디딤기, 어, 어, 발바닥 굽힘. 초기 디딤기는 여기겠죠? 여기, 여기서 여기 초기 디딤기는 여기입니다. 발바닥 굽힘. 발바닥 굽힘하면서 이렇게 지면과 빠른 접촉 발을 허용되겠죠? 어디서 일어나니까 발목, 종, 목말 종아리 관절. 그러다가 점점 이제 발바닥이 지면에 닿으면 엎침과 안쪽 세로활은 하강되겠고, 그러면 똑같이 엎침이라면 다리는 안쪽 돌림이 되겠죠. 허용하고 충격흡수 장치로서 발의 기능은 허용됩니다. 왜냐하면 안쪽 세로에 내려가면서 점점 충격 흡수가 용이하겠죠. 그래서 점점 되면서 유연한 중간발이 많아집니다. 엎침하면 얘는 두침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게 발 뒤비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지면으로부터 발에 대한 힘에 대한 지면으로부터 발의 바, 지면으로부터 반대 힘에 대한 반응으로서 발생되는 상대적인 안쪽 들림.
그렇죠? 발목, 뼈 관절. 발 중간부는 발 뒤부랑 반대겠죠. 여기는 엎침이 일어나면 여기는 이제 뒤침이 일어났죠. 그래서 안쪽 들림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완전한 범위의 목말밑 관절에서 엎침을 허용합니다. 그렇죠. 당연히 목말관절이면 발 뒤부죠. 엎침을 허용하고, 네, 발 앞부는 발허리 발가락, 발허리 발가락 관절은 그냥 무시할 만한 양입니다. 그래서 초기에 이렇게 디딤기 일어나고, 이제 중간에서 후기 디딤기, 이게 중간 디딤기죠. 중간에서 이제 후기 디딤기, 이쪽 라인이겠죠. 그래서 이쪽 면 라인이었는데 이쪽, 이쪽 라인 중간에서 후기 디딤기 작용하는 발등 굽힘 쪽으로 이제 이후 이제 빠른 발바닥 굽힘으로 일어나겠죠. 이제 발등 굽힘에서 이제 발굽힘 하다가 이제 점점점 이렇게 발바닥 굽힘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계속된 발등 굽힘, 굽힘된 이후 빠른 발바닥 굽힘으로 이제 일어나겠죠. 그래서 체중 수용하기 위한 안정된 장부촉 이음, mortise라고 했죠. 만든 이후 그러면 발 뒤부겠죠. 이 밀기에 필요한 전진을 생산합니다. 그렇죠? 발 뒤부에서 밀기를 하기 위해서 특히 그 발, 장부촉이라면 어, 발목 관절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죠. 만든, 그래서 보면 장부촉 이음에 만든 아니면 발목에서 만든 밀기에 필요한 전진을 생산합니다. 그리고 다리의 가쪽 들림을 허용합니다. 이제 밀기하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어, 안쪽 세로는 이제 상승이겠죠? 그러면서 안쪽 세로에 상승을 하면서 이제 발 뒤부는 어떻게 됐어요? 이제 뒤침이 일어나겠죠. 그러면 뒤침이, 뒤침이 일어나면서 아래 다리는 어떻게 되겠어요? 자, 가쪽 돌림을 이제 유발하겠죠. 그래서 발 중간부의 밀기를 위한 견고한 지뢰로 전환합니다. 그래서 발, 음, 발의 안쪽 활은 이제 상승하면서 어, 발의 뒷부는 점점 이제 안쪽 들림이 일어나고, 그러면 뒤, 어, 뒤침이 일어나겠죠. 전체적으로 뒤침이 일어나면 다리는 가쪽 돌림이 허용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견고한 지뢰되고, 그러면 엎침과 뒤침으로 전환 이후 안쪽 세로는 상승한다고 말하고 있네요. 그렇죠? 그다음에 어, 이제 발 중간부와 발 앞부의 지면과 접촉은 견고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까 말했죠. 이제 어, 뒤침으로 상승하면 이제 앞쪽 세에 상승하면 당연히 이제 접촉을 견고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허용되겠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쪽 들림이 일어나고, 그렇죠? 이건 이제 어, 뒤부는 안쪽 세로를 상승하기 때문에 뒤침이 일어나지만 이제 반대는 상대적으로 음, 체중 지지할 때는 발 중간부 앞부는 이제 어, 엎침이 일어나는 거죠. 왜냐면 지면을 고르게 분산하고 접촉하기 때문에 발 중간부와 지면의 접촉을 견고하기 위해 있도록 상대로 가쪽 들림, 그만큼 이제 엎침이 일어나는 거죠. 발 앞부와 중간부는. 그래서 이제 권양기 효과를 통해 밀기를 표현 안쪽 세로의 상승과 발 중간 및 앞으로는 안정을 얻습니다. 그렇죠? 여기서는 안쪽 세로와 이제 발 뒤부는 어, 안쪽 세로 상승하기 때문에 이제 뒤침이 일어나고, 예, 발 상승에 따른 이제 발 중간부의 앞부는 안정을 얻기 위해서 이제 엎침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엎치면서 지면에서 평평하게 안정성을 만들겠죠. 네, 다음 강의 내용은 이제 관절학은 끝났고요. 이제 근육학 시작하겠습니다. 어, 근육학에서 이제 좀 근육의 신경지배, 관절의 감각신경지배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